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클리어 치즈 슬라임으로 찾아왔어요. 어, 새로운 문방구에 갔더니요. 어, 아이, 어, 아이들이 가르쳐주는 <laughs> 거기 슬라임 많다 그래갖고 갔더니 진짜 슬라임 많아서 엄청 많이 사왔어요. 앞으로 리뷰할 게 엄청 많아서 너무 행복해요. 어, 이거는 클리어 치즈 슬라임인데 한번 볼게요. 요렇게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이렇게 네 개로 사와봤거든요. 여러 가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요. 아, 요거는 요렇게 여는 거네요. 한번 볼게요. 클리어라 이렇게 투명한가 봐요. 자, 굉장히 투명한데요. 오, 아, 자연과 학습이네요. 자연과 학습이라 투명하고 찰기가 있는 요런 거가 주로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잘 섞여요. 뭘 섞여도 잘 섞이는 그런 제품인데 이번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투명해서 와, 오, 좋은데요. 자, 요 개인적으로 핑크를 좋아해서 핑크를 제일 먼저 꺼냈어요. 와, 좋은데요. 음, 이래요, 느낌이. 와, 이렇게 탁탁 하면 끊어지지만요. 이렇게 살살 살살 잡아다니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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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살살 잡아다니면 오, 재밌어요.
좋아요. 음, 이렇게 찰기가 있, 있는 데다는 수딩젤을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찰기는 있는데 툭툭 끊어지는 요런 거는 수딩젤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개니까 네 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요 수딩젤은 저번에 쓰던 거보다 저번 거는 그냥 좀 이렇게 싼 거 쓴 거고요. 요번 거는 화장품 파는 데 가서 좀 좋은 거로 샀어요. 그랬더니 향도 좋고 피부에도 좀 더 좋은 느낌? 뭐 그런 게 있네요. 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끊어지는 게 조금 없어졌네요. 아, 그래도 그러면 한 번 더 넣을까요? 그래도 굉장히 질긴데요, 아직. 두 번 넣었는데 질겨요. 자, 두 번 넣었는데 여기는 글리세린을 넣으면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자, 글리세린은 많이 부풀어 오지는 않았네요. 요걸로 해볼게요. 얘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열면 음, 느낌 좋아요. 어우, 투명한 것도 투명한 게 더 예쁜데요. 어, 역시 클레어는 이 투명한 색깔 하얀 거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힘이 없네요. 아, 아쉽네요. 글리세린을 한번 조금 넣어볼게요. 글리세린이 조금 조심스럽더라고요. 오, 조금 넣어야 되는데 이쪽은 글리세린, 여기는 수딩젤.
요렇게 해갖고 천 원인가 이천 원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양이 너무 적네요. 조금만 더 넣어주지. 오, 글리세린하고 딱 맞는데요? 얘는? 클리어 치즈 슬라임은요, 글리세린 조금 넣으면 아주 좋아요. 와, 이거 봐요. 오, 두 번 넣으면 안 되겠는데요? 한 번, 한 번. 오, 좋아요. 오, 딱인데요? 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요게 있으니까 <laughs> 벌써, 어우, 역시 느낌 좋아요. 있으니까, 어우, 엄마야. 얘는 왜 더 이러지? 점점? 자, 있으니까. 근데 이 투명함 너무 이쁜데요. 투명함. 어, 투명함은 너무 좋네요. 자, 있으니까 물풀 한번 넣어볼게요. 물풀 좋아해요. 저. 기본 베이스를 물풀로 하는 거를 참 좋아해요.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사람마다. 자기 스타일. 근데 왠지 물풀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알겠죠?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언젠간, 언젠간 나는 이래서 물풀이 좋았다. 알게 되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오, 찰기! 이것 때문에 좋아하나? 이 글리세린이나 수딩제는 부드럽게 해주잖아요. 근데 이 물풀은 이 찰기, 찰기를 좋아하나 봐요. 오, 찰기가 생겼는데 끈기가 없네요. 물풀 한번 더 넣을까요? 우리 물풀로 시작했으니까 얘는.
오, 찰기가, 오, 이 소리가, 이 찰기가 있잖아요. 그럼 소리가 아주 더 경쾌하게 나요. 요런 걸 좋아하나 봐요. 약간 성깔 있는 소리? 나 성깔 있는 여자야? <laughs> 아니, 아니지. 나 성깔 있는 슬라임이야? 자, 요렇게 됐어요. 오, 물풀은 좀 부풀어 오르는데요? 이만큼? 음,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이 마지막, 마지막은, 아, 느낌 참 좋아요. 오, 이대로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대로도 뭐, 이대로, 아이고, 이대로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그래도 뭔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렇게 갖고 놀기. 자, 그럼 올릴까요? 우리가 흔하게 많이 하는, 음, 다들 리뉴도 있는데요. 다들 shaving foam 너무 좋아하잖아요. 자, shaving foam 한번 넣어볼게요. 어, shaving foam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자, 인기, 인기 많은 shaving foam. 오, 댕댕이. shaving foam은요, 저기 손에 좋아요. 용암손. 이렇게 용암손들이 이렇게 손에 막 붙잖아요. 그럴 때 이게 비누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요렇게, 요런 댕댕이가 되면서요. 손에 안 붙어요. 손이 좀 이렇게 매끈매끈해진다고 할까요? 얘, 얘도, 얘도 폭신폭신해지면서 약간 이렇게 매끈매끈해져 갖고요. 손에 안 붙고 굉장히 용암손에 좋은 것 같아요. 질겨졌어요. 어우.
질겨, 이런 느낌이 좀 질긴 것 같아요. 이렇게. 아까 그 물, 물풀은 좀 찰기가 있다 그러면은 얘는 좀 질긴 느낌? 이야, shaving foam은 조금 그러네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soothing gel, soothing gel 한번 볼게요. Soothing gel은 자, soothing gel이 아까 상당히 좋은 느낌이었나? 아, 글리세린이었죠? Soothing gel은 얘한테 좀 약하네요. 자, 요런 거. 글리세린. 오, 숙성이 조금 됐네요. 그새 그새 숙성이 돼갖고요. 굉장히 부드러워졌어요. 오, 최고인데요. 이거 용암손에 들어가면 막 녹겠는데요. 저는 얼음손이라 이 글리세린이 딱 맞네요. 용암손은 soothing gel이 좀 맞을 것 같긴 하네요. 손, 손마다 약간 다르니까 알죠? 어우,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정말 좋은 슬라임이 됐어요. 글리세린 하나만 한번 넣, 넣었을 뿐인데 아주 좋아요. 봐봐요. 자, <clears throat> 조금 부풀어 오르네요. 조금. 글리세린, 그 다음에 물풀. 어, 물풀은 아직도, 어머나, 이게 뚜껑 이거 잘라지는데. 오, 물풀. 어, 물풀이 약간 그동안 숙성이 됐나 봐요. 오, 물풀도 좋은데요. 물풀하고도 궁합이 좀 맞아요. 오, 이거 봐요. 와, 오. 저는 개인적으로 물풀이, 물풀이 좋아요. 어, 부풀어 올랐어요. 양도 많고.
클리어 어, shaving foam은 오, shaving foam이 숙성이 돼갖고 아까보다 덜 댕댕인데요. 힘이 없네요. 힘이 없고, 아, 이거는 조금은 여기다가 뭘 다른 거를 넣어야지 될 것 같아요. shaving foam은. 자, 개인적으로 저는 <laughs> 물풀 좋아한다 그랬죠? 물풀. 물풀로 일 등하고 글리세린을 이 등 하겠습니다. 자, 짜잔. 물풀이 일 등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런 느낌. 어, 좋아요. 자, 한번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섞어 갖고요. 예쁘게 꾸며 볼게요. 오늘은 클리어 치즈 슬라임을 이렇게 네 개를 담았더니요. 여기 아까 만든 요 노란색, 분홍색, 투명색 있었죠? 이렇게 색을 넣어서요. 여기다가 어머나 끼우렸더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laughs> 꾸몄습니다. 어우, 이렇게 꾸밀 때가 제일 행복하고 즐거운 것 같아요. 오늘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또 더 재밌고 좋은 슬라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